두 번째 공식, 팔을 빠르게 써서 올려준다. 이 두 가지만 하시게 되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중년 남성 전문 프로 이강산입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러분들 유연성 없으시고 뻣뻣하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한 레슨입니다. 일단은 현실적으로 오늘은 좀 보겠습니다. 현실적으로 오늘 주제는 뻣뻣한 남성분들을 위한 수업이니까, 뻣뻣하시잖아요. 뻣뻣하시면 백스윙 많이 돌릴 수 있으세요? 많이 못 돌리십니다. 맞죠? 현실적이죠? 일단은 많이 안 돌립니다. 뭐 한 이 정도만 해도 굉장히 힘들어 하실 거예요. 뭐 어깨도 막 턱 밑까지 안 오고, 우리가 알고 있는 평범한 스윙으로는 절대로 공을 잘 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일단은 공을 잘 치려면은 두 가지 조건만 만들면 돼요. 다운스윙 할 때 인사이드, 아웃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인사이드 궤도를 만들어서 다운스윙을 내려올 줄 알아야 되고요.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공의 힘 전달, 임팩트죠. 음, 이렇게 치는 임팩트, 그래야 거리가 나니까요. 딱 이 두 가지, 두 가지만 우리는 만들면 됩니다. 뻣뻣한 분들은 백스윙이 일단 안 돌아가겠죠. 백스윙 안 돌아갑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뭐 shallowing을 만든다든지 일부러 몸을 강하게 틀고, 이거 아니에요. 절대로. 그건 이제 유연성이 있으신 분들이 가능하고요. 저희는 인사이드로 만들려고 공식을 하나 세워줘야 됩니다. 공식. 뭐냐면 어떤 위치에 손을 갖다 놓고 그냥 쳤을 때 다운스윙 할 때 인사이드로 내려올 수 있는 그 위치를 우리는 찾아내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은 손이 하면서 유연성이 안 좋은 상태에서 여기 있는 거랑 손이 오른쪽 어깨 라인까지, 좀 작더라도 오른쪽 어깨 라인까지 보낼 수 있기만 하면은 이 위치에서는 다운스윙이 인사이드로 내려올 수 있는 조건이 완성이 되겠죠. 일단 뻣뻣하신 분들은 일단 백스윙을 오른쪽 어깨 라인에 손을 무조건 갖다 놓으려고 해주세요. 이렇게 약간 좀 당기셔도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갖다 놓으려고 해주세요. 그래야 거기서 그냥 쳤을 때 인사이드에 대한 조건이 나오니까요. 일단은 이거는 일, 첫 번째 공식입니다. 백스윙은 오른쪽 어깨 라인에 갖다 놓는다. 임팩트를 이제 줘야 돼요. 임팩트를. 공을 이제 세게 쳐줘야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는 이 원을 그려줘야 됩니다. 이 원을, 이 원. 이 원을 그려줘야 되는데, 이때 중요한 게 팔을 잘 쓰셔야 돼요. 원을 그린다는 거는 결국에는 어느 시점에는 와서 올라가는 이 시점이 있다는 겁니다. 이, 이 시점. 이 시점을 우리가 좀 잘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거를 몸으로, 몸으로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라 팔로. 음. 이 올라가는 이 시점을 이 팔로 만들 줄만 알면은 여러분들은 뻣뻣하시지만 거리는 그래도 이백에서 이백삼십 정도는 그래도 치실 수 있는 능력이 되실 겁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공식, 백스윙을 우측 어깨 라인으로 갖다 놓는다.
두 번째 공식, 팔을 빠르게 써서 올려준다. 이 두 가지만 하시게 되면 다운스윙 할 때 인사이드 자동으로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공을 칠 때 임팩트가, 이 올라가는 힘에 임팩트가 세게 맞으실 겁니다. 딱 이 두 가지만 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그래도 뻣뻣하시지만 남들 못지않게 드라이버 비거리도 낼 수 있고 어느 정도 평범하게 골프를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오늘 내용은 한번 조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음. 일단 오늘 수업은 어쨌든 뻣뻣하시고 힘이 좀 많이 들어가시는 분들, 남성분들에 대한 수업이었으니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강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